자, 관사 문제풀이 편이야. 83쪽부터 86쪽인데 먼저 반드시 문제를 풀고 수업을 듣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자, 바로 한번 보자. 예제부터 구성관장의 의미를 말하려고 했는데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이거 내가 같은, the same 의미어를 다 같은 이렇게 쓰는 게세 가지라고 했어 we are of an age 또 하나는 what is it? two of a trade seldom agree 수건처럼 외워달라고 해서 자 이게 뭔 말인지 기억 안 나면 앞에 넘겨서 확인해 봐라 그 다음에 ten dollars a week 일주일은 10달러 그러니까 주급으로 받는 거지 이 어의 뜻은 p r 의 뜻이지 뭐뭐다 닦다 그 다음에 나는 고양이가 있고 그 고양이는 앞에 있는 지칭하고 자 소년을 만났는데 그 소년은 그다음에 야, 그 다음에 야그 소금 저기 있는 그 소금 저 소금 좀줘 저속 우리가 둘다대화에서 알고 있는 거. 자, 점은 좀 열어봐. 점은 태양은 the sun이고, 자, 달은 the moon이고, 지금은 the earth이고, 세상에 유일무이한 건 태양은 the sun이지. 그다음에 아인슈에인이 우리가 꾸며주지 수식을 받을 때는 특정을 해준다. 수식을 받는다는 것은 특정이 되는 것이다. 요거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어. 이번 많이 중요하다. 꾸밈을 받을 때는 웬만하면은 웬만하면 정관사 더를 써주는 거야. 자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저 소녀 이렇게 꾸밈을 받고 있지. 이런 거 중요하다고. 그 다음에 최상급 앞에 더 붙이고 서수 앞에 더 붙이고. 그 다음에 더 험머 있어. 집 없는 사람들 이 말은 험리있 피복이라는 뜻이고 복수야 이거. 얘는. 더 플러스 행동사는 복수가 된다. 이더 young 하면 young people이 되지 젊은이들은 should respect the old 나이든 사람들이 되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아이는 too young 너무 어려서 play basketball 농구하다 할때관상안 쓰지 Now I hear you're very good at playing the piano play the piano 악기에는 덜써 so. 대부분의 직원들은 are paid by a month by the month이지 이번에는 by the month 이게 뭐야 앞에서 뭐뭐 단위로 단위로 by the pound 할때 단위야 단위 요거 중요하다고 했어 이런 거 잊지 마1 7번 이런 거 the month 한달 단위로 단위로 자 이것이 자이 인디시아 이지점에서 그들은 돈을 지어 받는데 by the hour 시급으로 단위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배울게. 시급으로는 by the hour. by the hour. 자, by the hour 이렇게 되고. 자, 이 월급으로는 by the month. 그럼 주급으로는 by the week. 이렇게 다 자, 신체 일부 잡았어. 잡는다는 by를 쓴다 그랬지. 옆에를 잡으니까 사실 이 전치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치사가 중요하다. 팻은 두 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위를 두 드리니까 오늘 되겠지. on the d 그다음에 Go to school, go to school. 학교로 가다 얘는 반영적인 표현. 그냥 그 뭐지? 어, 원이 목적으로 학교에 가는 거, 교회에 가는 거, 학교 건물로 가는 게 아니라 소위 말하는 우리 말로는 등교하다의 개념이 되는 거야. 그다음에 go to church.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회에 가서 교회 건물에 가는 게 아니라 교회 건물에 갈 때는 go to the church라고 돼. 그래. 근데 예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go to church야. 그 다음에 on Sunday 일요일에, 그 다음에 have a dinner 저녁 식사를, 식사하다 할 때는 have a breakfast, have a lunch, have a dinner. 그 다음에 by train 기차로 교통수단, by bicycle 교통수단. Mathematics는 수학이지, 그러니까 얘는 무관사 무관사 단수. 학문은 무관사 단수를 씁니다. 단 동사도 잘 봐, 단수 썼다라는 거 이런 거잘 눈여겨 보라고. 그다음 help me with p 밥을 받지? 누가 인사했다는 소문 그다음 double the, double the price 이런 표현을 그냥 외워라 double the price 두 배의 가격이야, read the b o o double the price, he paid, double the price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표현을 외워두 좋은데 s o l l get, 너무나 좋아서 이게 한 묶음이고 나머지를 그대로 쓴다는 거야 s o l l get a chance 그러니까 만약에 얘를 석취를 쓰고 싶으면 은 such a good chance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쓸수 있어. such a good chance. That so that 그럼 such 때문에 둘다 그러니까 뜻은 같아. 너무 뭐면서 뭐하다. 그다음에 p r a c t i c e 야 practice 최상급 앞에 더더 m h 더 last person 마지막 사람. 그다음에 by the pound. 뭐야 이거? 단위지 단위 파운드 단위로 바이를 그들은 한다. 과목에 더안 붙이지 히스토리 더 r i 이거는 부유한 사람들 그러니까 더 r i c 인 복수가 되지 복수 이거 rich people이라 복수다. 아니? 그 다음에 while the poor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안 붙이지 복수다 부유한 사람들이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복수라는 거. 그 다음에 by bike 자전거로 어, 교통수단 봐봐 the i c h 부유한 사람들이니까 복수에 hour 썼지? 그치? 그 다음에 by the pound 단위수단이 파운드 단위로 팔린다 파운드 단위로 아까 우리 이야기할 때는 시급으로 주급으로 월급으로 by the hour by the week by the month 그 다음에 three times a day 하루에 세번할때 three times a day 그 다음에 서수일 때는 the third 세번째니까 on the third day 세번째 날에 자히뜯리다전치사 오늘 사회인데는 위를 떼니까 on the head 그 다음에 디온니 언니. 언니 앞에 디온니야 디온니 이렇게 쓰는게 디온니라든지 아니면은 the s a m e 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더를 붙여주는거야 기본적으로 더를 붙여줘 이게 잘 보면은 이런 녀석들은 덜를 붙여주고 나서도 뒤에 보면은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있을 거야. 대체? 영사 다음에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있어, 기본적으로. 없더라도 이런 것들은, 어, 언니 이런 게 없거든. 유일한 것할때 특정해주는 기본적으로 덜를 붙여주는 거야. 이게 있든 없든, 꾸며를 받아서 덜를 붙인다는 뜻은 아니고, 이스탠쪽으로 꾸며주는 경우가 많고, 아니더라도 덜을 반드시 붙여주는. 디오미 o 스 이것도 외워두면 안 되고. 그렇지 우리 앞에서 안 봤던 거는 이렇게 문제를 보면서 익혀 나가면 되겠다 알겠지되었나니 그다음에 such a beautiful sight i 그렇지? So beautiful 이렇게 쓰고 싶으면은 so beautiful of sight 이렇게 써주는 거야. 자 이런 것도 계속 연습해. 그다음에 서수 앞에니까 the fourth 네 번째 날. 더 h e homeless, homeless, the homeless, 했어, 안 붙였다. 나 l 동족대 t 동 e homeless, the h o e l the e l the e l t i g e r s s the h o m e l s s the e the the t i g e r t e s s h o o o l 이 학교가 시작된다라는 거는 수업시절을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Necessity is the mother of invention. 얘는 격언이야 a l d invention이 꾸며주는 형태로 있으니까 덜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격언이야. Necessity, 필요라는 것이 primary 어머니이다 The mother of invention. 나는 해고가 정신인 식사를 하다 가 So lovely a dog. So lovely가 한 묶음. 됐지? 만약에 이런 거 똑같잖아. 서치 c h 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쓴다? 자, 안렇게해봐 s 게 해서, 이렇게 해 l 이렇게 해 l 이렇 e l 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붙는 형용사 중에 3개 좀기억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 붙는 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 해서, 이렇 기본적으로 frankly frankly 렇게해 y 이렇 e l o v e l y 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이렇게 기억해주시면 완벽하겠다. 게이 Such a beautiful day. 이러겠지? Such a l beautiful day. So beautiful all day. So beautiful a day. So beautiful all day. 자, 때마다, so beautiful. s a u c h l a l So beautiful. So beautiful. So b e 바 u t i f u l So b e a u t 다 f u l s 바 b e 면서 t i f u l So b e a u t i f u t h e a t i o e t l o e a u So a t o e a t i f u e t i e a t i o e t o e o o b t e i t e o o 뭐한사람들더 플랫폼에서 키스는 부딪히는 느낌있지 그러니까 전치사는 오늘 써야겠다든지 on the lips 입술 그녀와 키스했다 이 말이야 팩도 부딪히는 느낌있지 그래서 전치사 오늘 쓸 거야 on the back 나의 등을 두드렸다 또는 쓰다듬었다 c a 는 붙잡다지 그래서 b y 쓸 거야 by hand 손을 잡았다 그녀는 나의 손을 잡았다 자 이렇게 심지어 일부 엄청 중요하니까 반드시 이거로 네 만들어 두도록 하죠 그 다음에 릴더 어퀸 한 왕이 살았는데 그 왕은 이렇게 되니까 기본이겠지? 나는 I bought this but it's there at the price 가 기본이지 근데 at the price인데 double the price 을 써야될거 아니야 그러면 은 at double the price 가격에는 at the price 어떤 가격이야 근데 double, double the price 이렇게 되야되겠지 double the price at double the price 그래서 3발리리어 리터 그다음에 it was 이 to는 so와 같은 부사야 너무너무하다 할때 to를 씻었는데 이거 잘 보면 은 to o get, sell e ticket, a chance 이번에 to-to so 요법이야. 너무너무해서 뭐 말할 수다 너무 좋은 기회라서 잃을 수 없는 기회야. 잃기에는 너무 아까운 좋은 기회야. 자 to는 so와 똑같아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30번 by the arm이지 팔을 붙잡을 때 잡는 거니까 by는 맞고 set me down at t h table set me down 나를 테이블에 앉혔다 그 다음에 pants are sold by the dozen이지 12개의 단위로 이렇게 되지 단위지 by the dozen plays the play tennis 이렇게 되고 더 빼고 goes to school by b 어 빼고 by bus 교통수단 그 다음에 34번 이러고 우리 수업 안 했잖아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외워둬 died of cancer died of cancer died of cancer 암으로 죽었다 할때어를 쓰지 않아 died of cancer 병명을 이렇게 쓸때 마치 광명인 것처럼 이렇게 쓰지 말고 died of cancer 그 다음에 news by telephone 전화로 이렇게 되지 news을 by telephone 수단인지 수단 전화로 by bus 이런거랑 별반 다르지 않지 그 다음에 36번 quite quite란 단어는 형용사에요 search에 그러니까 가까워 quite는 search에 가까워 그래서 quite an interesting quite an interesting story 이렇게 되야돼요 그러니까 such an interesting story 처럼 서치하고 화이트는 같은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처럼 이렇게 써줘야 돼. 뭐 서치를 여기 쓰라는 건 아니고 인트레스팅 스토리인데 파이트는 앞에 뒤져보면 알겠지만 서치와 사실상 같은 뜻이다. 뭐 이런 거야. 서치한 인트레스팅 스토리 이렇게 쓰는 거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러시아는 최상급 앞에 더를 수지다 biggest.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위로 빠졌네. We play basketball. Baseball after After a f t e r l u n c h 더가 빠져야겠지 a f t e r l u n c h 식사 이후니까 얘 o 점심, 아침, 점심, 저녁은 관사 안 쓴다 그 o 어 d i f t o a, 아지지 t o d i f f i c u l t to t o e o w o t o t o d t h e i t o do. Too t o do. i f f i c u l t to d t a s k i f f i c u l t t Too d i f f do. 일단은 1단계는 so how 그리고 such what 이게 1단계. 그리고 그까지도 외웠다면 그리고 용례가 익숙하다면 여기 나오네. quite an interesting story. 이미다 붙여놔. quite an interesting story. 이것도 too difficult the to task. too difficult the to task. 이런 식으로 용례 사용하는 방법을 기억하는 게 영어 공부에는 굉장히 중요하겠네. 자, t h to church and i 그다음에 hold me 자가 당기는걸 잡는거야 by the arm 이지 잡는거니까 by 앞으로는 자가 당기는거니까 자 42번 요거 아니지 그녀는 will make 는 되다 여기서 make 가 되다 become it d o 이는 경우가 있어 an angel of a wife 이 표현이 an angel of a wife 이 of 가 본격인데 나의 부인과 천사는 같은 사람이야 그래서 그녀는 천사같은 부인이 될거야 라는 말로 An angel of a wife라는 이 말이 뭐하고 같은 말이냐면, a wife like an angel이야. Yeah. 근데 잘 보면은 이게 지금 순서가 좀 바뀌었지. 순서가 바뀌어도좀 헷갈리는데, a wife like an angel이, an angel of a wife 이렇게 써. 그러니까 천사 같은 와이프 천사 같은 w i f 가될 거야. 할때 부인이 될 거야. 할 때. 이어이 낸츠 오버 와이트인데자 이게 동해야 이게 요 표현을 하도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많이 쓰는 표현이 아닌데 예를 들어서 몇 개만 더 써보자 그러니까 뭐야 파도 같은 산 하면은 어 마운틴 산을 먼저 써 마운틴 어브 웨이 자어 마운틴 어브 웨이 아 이게 산 같은 지하는산 같은 파도 뭐 이런 거고 그다음에 저기 수정 같은 룩할 때, Crystal of an 이렇게 쓰고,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써보면은 저기 성 같은 집, 성 같은 집, a Castle of a house 이렇게 쓸수 있는데 이게 뭐 특별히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쓸 바이야. 요즘에는 그냥 라이트를 쓰니까 이게 Away like a mountain.

47번 내가 아까, 아까 앞에서 뭐라고 했니? 같은 직 직전에 있는 사람. 같은 장사에는 사람. to the trade. 더 세임 위치라고 그랬지? 새 하나 말고 거의 거의 같이 의견이 맞지 않는다. 그다음에 이해를 흐로 끊어 주는 those are the boys. 걔가 걔네들이야. telling m story 옆집 사는 걔네들이야. t h e have a breakfast. 출근인 by the p o u n 당신 I don't know. I don't 로 n o w I don't know. I d o t o o t k m o 잡았다. o n t k 이 o 지 자, 잡는 거는 k 이야부딪 d 고 때리는 거는 w I don't know. I d o n 이 know. I d n t h e o I n t know. I don't h e o l I n t know. I d o n o w I n t o w I d n t h e o w I d o n I d o n I d n o don't o w I n t I d n t I d o n I d n t o p l d o n o I n t k n I d n d d blind p e o 자그 다음에 by 시간당 by the hour 시급이지 그 다음에 그녀는 입원 중이다 in hospital to hospital 자 여기 감옥에 있으면 i n p r i s o n 이라고 그랬고 편지를 쓴다 한 달에 두번 twice twice a week 살인죄로 수강 중이다 56번 수감 중이다 할때 in prison이라고 했다 for n mother 자, 인제로 for mother in prison 그다음에 어떤 의미에서 자, 5 7번 이런거 수업 안했지 어떤 의미에서는 여러분 그냥 외워놔 i n n o c e n c e 인 하게 in n o c e n c e 이 이게 이 어가 a certain(어떤) a c e r t a i n 이 뜻인거죠 근데 in a certain s e n s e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잘알수고 그냥 Innocence라 그래. Innocence, 정치사 인스고 We are of one age. 우리 같은 나이다. 이거 같은 이 같은이라는 의미를 갖는 언어의 네? 세 가지가 있다 그랬다. 또뭐 있지? 같은 기절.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그리고 또 하나 같은 직업. Two of a trade seldom agree. 이거 외워주고 그 다음에 교자들이 항상 더 rich이 야 되겠지 r 복수 쓰는거 확인하고 rich people 자 하루아침 에이 런 표현 이거 그냥 격언이야 r o m o was not built in all day 이렇게 씁니다 in all day l o o k m e 쳐다보는 거야 있을까 in the 얼굴이다 in the face 이니? she w o k e d m e in the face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렇게까지 하면은 관사가 다 끝났, 끝났다 그지 다음 시간 명사편 할 거야 마찬가지로 명사편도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은데 부분 부분적으로 모르면 안 되는 것들이 심어 있어 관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너무 가볍게 대하지 말고 꼼꼼하게 공부해 주도록 하자